찬송가 380장입니다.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양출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9장 19절에서 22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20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2년 동안 머물렀습니다. 에베소는 지금 터키의 서부 해안에 해당됩니다. 에베소에서 굉장히 놀라운 기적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바울의 앞치마, 손수건을 갖다가 얹어도 귀신이 떠나고 병자가 일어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술사 점쟁이들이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칠 때에 예수의 이름, 또 바울이 전하는 예수 하면서 기도까지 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흉내를 내다가 버선몸으로 도망가는 그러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적이 많이 나타나다 보니까 마술을 행하던 마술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도 예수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말은 복음이 잘 전파되고 있다는 그러한 증거입니다. 사도행전 19장 19절 말씀에 보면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앞에서 마술책을 다 불살랐습니다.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엄청나게 많은 금액입니다. 마술사가 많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우상이 많다는 것이고 사람들의 마음이 마술사에게, 귀신에게, 사탄에게 마음이 뺏겼다는 것이고 그렇다 보니 에베소 지역은 영적인 기갈 상태에 들어갔다 그 말입니다. 영적인 기갈은 말씀이 없을 때 영적인 기갈 상태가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술사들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마술을 배우고 가르치고 또 자기들이 직접 사용하는 그 마술책들을 전부 다 모아가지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불을 질러 태웠습니다. 뭐 조금 책가방에 갖고 와서 태운다고 표시가 나겠습니까? 아마 엄청난, 지금으로 말하면 트럭으로 싣고 와서 태운 것 같습니다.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은 5만. 은 5만은 5만 드라크마입니다. 1드라크마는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5만 명의 노동자 하루 품삯, 하루를 10만 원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면 이 마술 책값이 얼마냐? 50억입니다. 50억이면 엄청나게 큰 액수입니다. 이 마술책을 불살랐는데 이 마술책에 뭐가 있겠습니까? 주문이 있겠죠. 그리고 부적이 있겠죠. 여러 가지 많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는 여러 가지 초보부터 중급, 고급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은 내용이 들어있는 이 마술책을 엄청나게 태워버렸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보면 20절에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고 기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저것 볼 것 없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오직 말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여기 주의 말씀이 힘이 있다. 흥왕해서 세력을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 이 단어는 미완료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직 완료가 안 됐다. 진행형이다 그 말입니다. 계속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말씀의 힘과 능력이 나타나고 흥왕하고 세력을 얻었다. 지금도 21세기를 맞이한 지금도 이 말씀은 계속해서 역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말씀에 붙잡혀서 아름답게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에베소에서 2년을 머무르면서 바울이 팔레스틴, 특히 예루살렘, 이스라엘 지역에 엄청난 기근이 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바울이 구제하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려고 마음의 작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을 들려서 연보를 가지고 예루살렘에 가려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19장 21절에 보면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바울의 마음속에 지금 몸은 에베소에 있고 에베소에서 선교하고 있지만은 바울이 예루살렘 주변의 유대 지방에 엄청난 기근이 들어서 도와야 되겠다. 모 교회가 잘 돼야 되지 않냐. 그리고 이스라엘 교회 자기 동족 있잖아요. 도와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강하게 마음에 들었던 겁니다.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구제하고 성경 보고 다 하고 주의 종들 사도들 만나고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까지. 지금 바울의 이 선교 계획이 21절 말씀을 보면 잘 지금 잡혀져 있잖아요. 에베소에 2년, 고린도에 1년 6개월 있었거든요. 선교 역사상 1차, 2차, 3차 선교에서 제일 오래 있었던 데가 바로 에베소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에 머무르면서 소아시아 7교회 계시록에도 나오죠. 그런 교회들을 전부 다 개척을 한 거예요. 교회가. 바울의 엄청난 영향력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아는데 그만큼 성령에 사로잡혔다, 그 말씀입니다. 바울의 헌신이 거기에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이 작정했다라는 헬라어 번역을 쭉 보면 성령 안에서 결정을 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내 감정으로 내 동족 도와야지, 로마 가야지, 당연히 가야지 늘 기도하고 있었으니까 그게 아니라 성령께서 감동을 주셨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무리 내가 좋은 계획과 우리가 뜻과 의지와 모든 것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강제로 우리 계획과 뜻대로 이루어 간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나님께서 반대하는 일을 우리가 힘을 모아 기도하고 돈 모았고 우리가 이걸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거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잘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갈 수 있는 우리 신앙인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 자기가 할 수 있었어요. 아, 지으면 되잖아요. 다 갖추어졌는데. 나라도 잘 되고 돈도 많고 사람도 많고 전부 다 적극적이고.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도 생각 잘했다고 지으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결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내 생각은 막 많아요. 하고 싶은 것도 있고 해주고 싶은 것도 있고 이것저것 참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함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맞추어 갈 수 있는 정말 바울과 같은 신령한 이러한 영적인 지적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에 가려고 하는 거, 왜 로마에 가려고 했습니까? 물론 이탈리아의 수도 로마입니다. 세계를 장악했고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한다 그러잖아요. 최고의 도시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바울을 기다리고 한번 오기를 원한단 말입니다. 바울도 가고 싶죠. 아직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유럽 전도를 위해서 로마에 가기를 전초기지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바울이 로마를 주 포인트로 목적으로 하고 간 거 아닙니다. 바울의 계획은 스페인입니다. 서바나에 가면서 내가 로마에 들릴 것이다. 내가 들리면 너희에게 신령한 말씀으로 은혜를 끼칠 것이고 너희는 물질을 연보를 해서 나를 도와 선교 사역에 감당할 수 있도록 후원해라. 전초기지지요. 후원자가 되라. 빌립보 교회가 잘 감당하듯이 유럽 전도를 위해서 가장 중심에 있는 로마 교회가 이 일을 감당해야 된다. 그래서 나는 스페인으로 가는 길에 로마에 들려서 스페인으로 갈 거다. 이렇게 바울이 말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로마는 그 당시에 세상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서 연보 구제비를 전달했어요. 로마서 15장 26절 사도행전 보면 나와 있죠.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붙잡혀서 죄수의 몸이 돼서 로마로 가죠. 어쨌든 로마에 가고자 하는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바울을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가게 하셨다. 그 말입니다. 마음에 복음의 뜨거운 열정이 있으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정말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뭔가 하고자 하는 열정과 뜨거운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모습으로든지 이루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양탄차를 깔고 환영받으면서 로마에 가면 좋겠지요. 그렇지만 죄수의 몸으로 끌려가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면 아멘 할렐루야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돈이 많으면 얼마나 많고 없으면 얼마나 없겠습니까? 다 내 것도 아닌데, 하나님 주신 것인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살아나 죽으나 먹으나 마시나 나는 다 주님의 것인데 내가 좋게 전하든 어렵게 고통스럽게 전하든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그 사실에 우리는 만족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잘 돼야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수 몸으로 끌려가면 아이고 이게 웬일이랍니까? 내가 왜 주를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내가 왜 그렇습니까? 이런 마음을 가지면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 나 죽여주십시오 하는 아주 연약한 엘리야의 심정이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어떤 환경에서든지 나는 하나님의 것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22절 말씀에 보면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지금 에베소나 이 3차 선교 여행에 바울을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마게도냐, 빌립보, 데살로니가, 그 터키 영내죠. 이곳에 보낸 것은 그 교회도 돌보지만 이제 구제 연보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보내는 믿을만 하니까 보냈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바울은 아시아에 머물러 있으면서 아가야 21절 말씀처럼 마게도냐 아가야 지방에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 그쪽 지방에서 구제비를 싹 걷어서 예루살렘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준비 기간 충분히 주고 이제 그쪽 대표들과 모여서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지요. 성령 안에서 아주 이런 계획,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치밀하게 계획 세우면서 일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이 해주실 텐데 하고 그냥 밀어붙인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보내잖아요. 보내서 알리고 설득하고. 그러나 성경에 보면 아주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했단 말이에요. 여기 아가야 지방은 그리스 지방 아닙니까? 이 아가야 지방의 수도가 고린도입니다. 고린도. 그 다음에 마게도니아 이쪽은 빌립보, 데살로니가 이쪽 지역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올바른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에베소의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떤 모습으로든지 아름답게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잘 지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오늘부터 한 주간 또 세상에 나가 살 때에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능력 허락하여 주옵소서. 에베소에서 나타났던 놀라운 역사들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기적과 능력이 말씀이 힘이 되고 힘을 얻고 흥왕하여 세력을 얻는 이러한 놀라운 일 생기게 하옵소서. 또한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면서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상고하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을 일일이 기억하시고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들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 우리 경향노회, 우리 남부시찰회, 중부시찰회가 모입니다. 이 시찰회가 은혜 중에 잘 모든 안건이 처리되고 은혜 중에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